어, 재택 아르바이트를 더 능동적으로 구해서 초고속 성장하는 방법이라고 적어놓은 게 어떤 개념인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 뭐 운영 대행, 아르바이트를 통한 운영 대행 이런 거 말씀드린 적 있죠. 그리고 지금 듣고 계신 민기 대표님도 상품 등록 알바 구했다가 처음에는 시급으로 계산해보니까 삼천 원밖에 안 되는데 지금은 한 만 오천 원 되는 것 같다. 그리고 그 사람이 구매 대행 한 사람인데 어떻게 돈 버는지도 보고 참 좋더라. 그런 말 했죠. 근데 제가 어, 직장 다니면서 사업하면서 돈 못 벌었는데 이 알바하러 갔다가, 알바라고 하면 온라인 판매와 관련된 재택 알바 어, 하면 경험도 생기겠지, 실력도 늘겠지. 어, 다른 사람 거 팔아주면서 또 그 사람 걸로 만약에 광고를 돌리게 되면 광고 실력도 늘겠지. 이 사람은 어떤 걸 팔아서 어떻게 돈 버는지도 보이겠지. 왜냐? 온라인 판매로 재택 알바를 구한다는 건 그걸로 돈이 되니까 사람을 쓰는 거겠지. 자기의 시간을 아끼려고. 이런 취지에서 시작을 했는데 나는 알바 하면서 공부도 되니까 어, 그 사람한테 만 원 받고 한 삼만 원 어치 일해주면서 양도 많이 해줬고 그다음에 또 능동적으로 일했다. 그러다 보니까 신뢰가 쌓여서 이게 절대 신뢰가 쌓여서 이게 절대 손해가 아니라 나한테 어 그러면 상품 등록 말고 이제 광고도 좀 해봐 줄래요? 키워드도 좀 넣어봐 줄래요? 하니까 내 몸값이 올라가더라. 그래서 내 경험이 엄청 늘어났다. 근데 그 경험이 늘어나는 정도가 엄청 빠르더라. 왜냐? 그 회사들이 어떤 사람은 삼 년, 어떤 사람은 오 년, 어떤 사람은 이 년, 어떤 사람은 마케팅에 돈을 천만 원 써봤고 어떤 사람은 뭐 이런 제품 팔고 이런 온갖 경험들, 천만 원 써본 경험을 나한테 알려주더라. 왜냐? 나한테 일을 맡겨야 되니까. 어, 우리 그동안 이런 식으로 광고했었는데 이건 됐고 이건 안 됐어요. 우리 이 년 동안 하면서 이런 마케팅 업체 써봤는데 이 업체는 별로였고 이 업체는 괜찮았어요. 이런 마케팅 수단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맘카페 이런 건 별로더라고요. 아, 그게 다 별론가? 아니네. 제품마다 여기는 괜찮고 여기는 안 되네. 이런 온갖 경험, 실력이 늘면서 이 업체들이 여덟, 아홉 곳까지 내가 늘어나서 돕다 보니까 좀 수고스럽긴 했지만 현금도 따박따박 받고 다른 사람의 돈으로 판매 경험도 하고 광고 경험도 하고 마케팅 경험도 하고 그리고 이 어떤 제품들이 팔리는지 진짜 그야말로 경험도 쌓이더라. 해서 제가 온라인에서 상품 발굴, 상품 등록, 마케팅 뭐 등등 해서 알바를 구하자. 알바로 시작을 했지만 알바로 나름 침투해서 이 사람들이 뭘로 돈 버는지 어, 이 사람들 일 도와주면서 운영 대행으로도 넘어가고 판매 대행으로 넘어가고 마케팅 대행으로 넘어가고 하자 했는데 이런 거 말고 또 조금 더 능동적으로 구하는 방법이 있다 이 말이죠.
이게 뭐냐? 이것도 키워드 기반이에요. 왜냐하면 저한테 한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쯤에 어, 곰팡이 제거제를, 곰팡이 제거제랑 곰팡이 방지제랑 또 뭐 후드 청소제, 뭐 이렇게 오븐, 오븐 클리너 이런 식으로 뭔가 그 <clears throat> 클리너를 십팔 년 동안 만드신 분이 계셨어요. 제조사. 인천 강화도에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형편이 좀 어려워지니까 직접 팔기 위해서 팔다가 안 돼서 저한테 연락을 줬어요. 크몽으로. 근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자기가 만들어준 오이엠 생산 의뢰를 받아서 자기가 만들어준 업체들은 잘 판다 이 말이에요. 몇천 개씩 팔더라. 제품이 나쁜 건 아닌데 왜 안 팔렸지? 근데 이 대표님은 직접 또 팔아봤대. 스마트스토어, 쿠팡 입점이 안 된 데가 없대요. 못 팔고 있대. 그럼 뭐지? 그래서 내가 키워드도 검색해봤어. 키워드도 괜찮아. 그러면 어? 제조사가 직접 연락 왔고 <clears throat> 제품 괜찮고 키워드 괜찮고 그럼 팔아볼만 하잖아요. 그래서 영감을 얻은 게 팔아볼만 하다 어쩌고가 아니라 아, 이미 팔고 있는 사람들 중에 못 팔고 있는 사람들 중에 제조사도 이렇게 있구나. 시대가 바뀌니까 제조사가 직접 팔려고도 많이 하는구나. 꼭 유통사만 있진 않구나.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시대가 시절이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역사가 흐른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나중이 될수록 제조사가 직접 파는 비중이 더 늘어나겠죠. 어. 우리 요즘에 산, 농산물도 산지 직송 이런 거 메리트를 느끼고 유통하는 것이 점점 줄어드는 판에 제조사가 점점 직접 팔려고 하겠지. 그러니까 우리한테 또 수요가 있죠. 우리는 팔 수 있으니까. 그러면 저는 크몽을 했으니까 나한테 찾아온 거고, 크몽이 아니라 크몽 했으니까 찾아온 거고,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찾아오게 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두 가지. 능동적이라고 했죠. 자, 에스엔에스를 키우면서 온라인 판매와 관련된 내용을 하면 여기에 셀러만 오는 게 아니라 제조사도 오고 팔고 싶은데 못 팔고 있는 유통사도 와요. 지금 지수 대표님도 유통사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조사 겸 유통사잖아요. 나 제품 팔고 싶은데 팔아줄 사람 찾고 있어. 그럼 내가 민지수라는 대표님을 직접 만나려면 내 인생에 <clears throat> 민씨를 만나는 것도 내 인생에 몇, 몇 명 없어요. 근데 민씨 중에 민지수 중에 온라인 판매하는 사람 중에 못 팔고 있는 사람 중에 더 팔고 싶은 사람을 내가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언제 만나냐고. 내가 맨날 집에만 있는데. 에스엔에스 하니까 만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하는 목적이 꼭 사람을 모으고 어쩌고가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기회가 있다 하는 측면에서 상품 소싱, 혹은 운영 대행, 판매 대행 또 얼마든지 구하게 된다. 어? 오히려 에스엔에스를 해서 구하게 되면 더 좋아요. 왜냐? 신뢰가 쌓여 있으니까, 설득이 되어 있으니까. 내가 막 어, 제가 한번 팔아볼까? 이렇게 말 안 해도 팔아주실래요? 하고 먼저 찾아오니까. 어, 이게 굉장히 능동적인 방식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하나가 에스엔에스고 하나는 어, 아까도 말했지만 이미 팔고 있는 사람들 중에 못 팔고 있는 사람. 그 다 찾기 힘드니까 그냥 네이버 쇼핑에서 어, 한 이 페이지, 이, 삼 페이지 이후에 있는 판매자를 다 찾아가 보는 거지. 혹은 와디즈 같이 특화된 채널. 와디즈에서 파는 사람 와디즈만 팔죠. 홈쇼핑은 홈쇼핑만 팔아요. 홈쇼핑 하는 사람들이 온라인 판매 잘 할 줄 몰라. 모르기도 해. 와디즈는 와디즈만 펀딩하고 그 다음에 또 온라인에 안 풀기도 해요. 몰라서도 안 풀고 그냥 와디즈가 좋으니까 와디즈만 하기도 해. 그러면 이런 곳에 연락을 해서 홈쇼핑, 네이버 쇼핑에서 못 팔고 있는 사람 와디즈 등에 연락해서 내가 온라인에 팔아줄게. 온라인에 팔아줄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아니 우리 온라인에 팔고 있으니까 됐어? 라는 사람이 있으면 그럼 나 쿠팡에서만 팔게 해도 돼요. 아니 나 쿠팡에서도 팔고 있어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니 나 이거 로켓 입점 안 된 것 같으니까 로켓으로만 팔게. 뭐라도 틈새를 팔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려면 내가 그래도 이걸 파는데 시간도 걸리잖아요. 아까도 시간도 걸리지. 돈, 이게 나름 돈도 들 수도 있지. 아니면 이게 다 기회비용도 들 수도 있지. 노동력도 들지. 그 와중에 키워드도 발굴도 뭐 이게 확실치도 않지. 그러니까 팔아보는데 에너지 소모를 이게 할 만한지 안 한지도 모르겠다 이 말이죠. 근데 모르겠지만 일단은 팔아보긴 하겠지. 왜냐? 실력을 길러야 되니까. 이게 팔리지 안 팔릴지 모르는 것조차 경험이 되니까. 어. 그래도 이제 뭔가 연락을 하기 전에 최대한 미리 키워드를 아까처럼 발굴하고 분석해보면 그래도 이거 한번 팔아볼 만한데 싶은데 내가 소싱을 못하고 있다라면 이런 식으로 연락해볼 만한 거죠. 이런 식으로 연락해서 소싱하고 싶어요 해도 되고, 아니면 어, 못 팔고 계시네요. 내가 당신 계정으로 당신 거 내가 팔아줄게. 어, 그럼 노동력도 아끼고 뭐 돈도 아끼고 좋잖아요. 그 대신 내가 팔리면 어, 매출 추가된 매출에 몇 프로 줘. 몇십 프로 줘. 해볼 만한 거죠. 왜냐? 어, 돈도 안 들이고 노동력을 쓰는데 추가된 매출에 의해 추가된 매출에 일부의 수익을 떼주니까 이거는 또 해볼 만해. 잃을 게 없으니까. 어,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이게 설명의 전부인데 이해가 좀 되세요? 이론적으로 가능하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드시나요? 뭐 생각이 안 들어도 좋아. 아무튼 이론상 이 방식 하나만으로도 저 민기 대표님 같은 분은 이제 시, 실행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냥 내가 알바 운영대행 해보세요 했는데 그게 바로 하는 저런 사람들은 뭘 하든 될 사람이라 이런 식으로 하면 얼마든지 남의 거 팔아주면서 실력 엄청 늘릴 수 있고 현금은 고민 없이 계속 팔 수 있다.
왜 가능하냐? 왜 누울 자리 보고 눕는 거냐? 제조사가 나한테 찾아올 때까지 나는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제조사가 크몽이라는 아주 미세한 채널에서 직접 내 제 발로 찾아왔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에 그런 수요가 있는 그런 욕구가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냐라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프로젝트 모집하고 보니까 나한테 이제 어, 나 이거 팔고 싶은데 잘 팔았으면 좋겠는데 하는 사람도 많고. 이해되셨죠? 난 지금이라도 누군가가 작정하고 팔아줄 수 있다고 하면 제품 몇 가지 소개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이제 민기 대표님 같은 분들한테 이제 그런 거 소개해주는 거죠. 팔 만한 뭐랄까 에너지가 되고 능동적이고 근성이 있는데 뭐 온라인 판매를 지금 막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면 이제 뭐 지수 대표님의 그 단백질 파우더나 식물성 단백질 파우더나 아니면 그 평, 평은미 대표님의 그 아버님이 거의 삼십 년 넘게 운영하신 그 막국수 족발집이어서 그 막국수 내가 받아서 먹어봤더니 밀키트도 진짜 맛있어. 그래서 맛있어서 내가 오히려 어 이거 되겠다 싶었어요. 그런 거 그분들은 더 팔고 싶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연결해주고 싶은데 연결해줄 사람 잘 없지. 이런 수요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놓고.